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딱 복장을 보니 어떤 말씀을 하실지를 알겠습니다. 네.
2탄.
네.
오늘 이제 2탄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앞서 영상에 제가 부분 1탄 얘기 드렸죠. 드디어 2탄입니다. 예, 2탄 얘기에 앞서서 제 영상을 보신 찐팬, 찐 구독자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제가 블랙시를 갔다 온 거를요. 그 영상에 제가 블랙시를 괜히 간 게 아닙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무당입니다. 국민의 일원으로 갔습니다. 근데 제가 하는 일이 무당입니다. 그러니까 국민 무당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민경욱 의원님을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. 왜 제가 민경욱 의원님을 만나 뵙고 싶었냐면요. 제가 신원사 기도에서 할아버지한테 응답받은 내용이 확실한지 안 확실한지 당사자를 봐야만 했습니다. 근데 다행으로 그분이 이제 제가 그날 서초 집회에 다행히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멀리서 그분 뵀을 때 제게 할아버지께서 일러주신 말씀이 정확한지 안 한지에 대한 확답을 받고 돌아왔습니다. 제 앞서 영상에 보면 민경욱 의원님이 연설하신 내용이 있습니다. 민경욱 의원님 연설 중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미통당을 위해서도 싸우는 것도 아니고 자기 당선을 위해서 싸우는 것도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그 영상은 제가 앞서 영상에 그분이 연설하신 내용이 그대로 있습니다. 그 얘기를 제가 듣고자 갔습니다. 미통당이 당 이름을 바꾸셨더라고요. 국민의 힘! 그럼 국민의 힘당인지 국민의 짐당인지 국민의 힘을 위해서 노력하신다는 분들이 지금 국민에게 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부정선거요, 차고 넘칠 만큼의 증거가 많습니다. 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밝혀질까요? 안 밝혀질까요?를 많이 문의들을 주시는데요. 절대 안 밝히고 못 밝힙니다. 왜 절대 안 밝히고 못 밝히냐면요. 다름이 아니라 다 자기의 생존이 걸려 있습니다.
선관위들 대법원에서 판결을 받기까지는 그 모든 분들도 사람입니다. 다 자기 가족이 연결고리가 되어 있습니다. 과연 누가 입장 바꿔서 자기 죽는 길을 스스로 무덤 파고 들어갈까요? 사람이라면 그럴 수 없을 겁니다. 그래서 못 밝힌다고 저는 얘기 드리는 겁니다. 못 밝히고 안 밝히는 겁니다. 밝힐 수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. 참 제가 그 집회 가서 느낀 게 뭐냐면요. 좋습니다. 다 좋습니다. 국민들은 이게 잘못된 거라고 밝혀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십시일반 모여서 주관하는 주최 측들도 많더라고요. 유튜브 영상에도 많더라고요. 그분들한테 후원금들을 보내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 후원금이 과연 국민이 밝히고 하는 진실대로다가 밝혀지는 대로 잘 쓰이는 건지 안 쓰이는 건지 국민들은 알 수 없습니다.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건요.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. 지금이라도. 그 후원금을 가지고 밝힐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얼마든지 후원들을 해야죠. 근데 누군가의 배는 또 채워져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. 명분이 어떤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부정선거는요, 이렇게 밝혀야 됩니다. 헌법에도 나와 있더라고요. 어떻게 국회의원 의수가 200명이 안 되면 자동 무효라고. 그러면 선관위에서 밝히고 뭐를 하고 국민들이 나가서 피켓 들고 누군가가 앞장서서 이런 짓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. 행동은 행동대로 보여야 되는데 민경욱 의원님이 하시는 행동은 연결고리입니다. 그분 역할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하신 역할이라고 할 것 같으면요, 방법론이 전 잘못됐다고 봅니다. 국회의원이시니까 더 잘 알으실 거예요. 법에 대해서, 헌법에 대해서. 그러면 그분이 지금 국민의힘당이죠? 힘당에서 자기 당선 때문에 노력하는 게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 국민들에게 국민의힘당에 있는 모든 국회의원들이 내려오게끔 앞장서 주셔야 됩니다. 다 내려오시면 200석이 안 됩니다. 다 내려왔었을 때, 근데 다 내려오실 분들이 없다는 겁니다. 다 그게 생존이라고 제가 얘기 드리는 부분입니다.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호랑이를 잡아야지. 호랑이 굴 밖에서 호랑이 잡겠다고 진을 치고 횃불 들고 있으면 그 호랑이가 나올까요? 원인을 알았으면 그 원인이 어떻게 되게끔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겉에서만 지금 움직여 주시고 계시더라고요.
제가 이 얘기를 드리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. 개가, 강아지가 잘 짖는다고 명견, 충견은 아닙니다. 짖을 때 잘 짖어야 됩니다. 개가 대나가나 막 짖으면 잡개입니다. 잡종입니다. 지금 국민들이 하시는 일이 무조건 그 사람들한테 후원금을 보내줘서 어깨에 힘을 실어주신다는 건 저희가 잡종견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명견은요, 비겁한 침묵을 깨야 됩니다. 방법이 저는 잘못됐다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앞으로도 더 이상 후원은 안 해주시는 게 또 2회, 제2회, 제3회, 제4회, 제5회 많은 분들의 호주머니는 두둑해질 것이며 배는 불러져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. 비겁한 침묵을 깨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의 부정선거는 밝힐 수 없는 부정선거입니다. 제가 앞서 영상에 그 님의 조남조차도 말씀을 못 드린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. 그 님이 옥체를 잘 보존하고 계셔 주셔야지만 밝혀줄 수 있는 때가 옵니다. 제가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. 지금 음력이 8월입니다. 8월부터 10월에 천기가 바뀔 거라고. 하늘의 기운이 바뀌어서 가면서 국민이 원하는 새로운 나라님이 나타날 거라고. 그 나라님이 나타나셔야지만 어떻게 옆에서 도와주는 사이드의 힘을 저희는 분명히 받아야지만 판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. 또 한 가지 당부드리겠습니다. 10월 3일 날 집회요. 나가시면 저희 죽습니다. 나가서 으쌰으쌰 밝혀라 밝혀라 피켓 들고 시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판을 뒤집을지. 고양이는요, 발톱을 감추고 있어야 됩니다. 발톱 다 보여줬는데 사냥꾼이 고양이 어떻게 잡는지 아는데 너무나 쉽게 잡겠죠. 국민을 목을 잡고 조여옵니다. 숨통을 졸립니다. 우리는 음지에서 움직여야 됩니다. 알게 모르게 비밀리에 첩보스럽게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기회가 단 한 번 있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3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민경욱 의원님, 감사합니다. 아무도 나서주지 않으실 때 침묵을 깨고 역할 수행 다 하셨으면요, 방법론을 바꿔서 국민들한테 일깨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많은 사람들이 피켓을 들고 대동을 해서 집회를 한다고 바뀔 수 있는 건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면 그럴수록 소수가 움직일수록 다수가 피해보는 상황이 됩니다. 그 집회의 취지와 의도는 국민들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.
화살의 촉을 바꿔서 국민의 힘당이 정말 국민에게 힘이 되는 당이 되게끔, 국민에게 짐을 떠안는 당이 되지 않게끔 그분들을 자꾸 흔들어 주십시오. 그분들을 자꾸 흔들지 않는 한 이 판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보는 기운입니다. 그래서 제가 민경욱 의원님 말씀을 신에서 할아버지께서 저한테 주신 말씀을 받았기에 저는 소신 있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잘 짖는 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정확한 사실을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사실에 많은 분들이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. 판은요, 혼자 짜는 게 아닙니다. 여럿이 머리를 맞대서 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기회가 지금 매일매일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 기회를 잘 살려서 갈 수 있게 그 뜻에 같이 동참하시는 분들은요, 나가서 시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시위 한 번이 많은 국민을 죽일 수 있는 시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라를 살리기 위한 간절한 마음은요, 각자 마음에 새기시고 그때가 됐었을 때 비로소 활약을 하실 수 있기들을 바라겠습니다. 3탄에서는요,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갈 수 있는지, 이겨서 갈 수 있는지 최종 완결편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